네, 오클라호마주 털사시에서 백여 구의 유해가 발굴됐습니다. 인종 학살을 당한 피해자 유해라고 합니다. 불과 백여 년 전 일입니다. 전국의 주요 한인사회 소식을 종합하겠습니다.
한인타운 칠가와 후버 인근 공터 개발안이 일부 수정됐습니다. 지엔엘 프로퍼티스는 개발 부지에는 육 층 높이의 백육십육 유닛 아파트와 육천 스퀘어 피트의 상가가 조성되고 주차장은 반지하 형태로 들어선다고 밝혔습니다. 아파트는 one bedroom과 two bedroom으로 구성됩니다. 존 리 시의원 사무실이 비영리 단체 체인지 디액션의 도움을 받아 주민들을 위한 긴급 구호 기금을 운영합니다. 이 시의원은 질병이나 사고 등으로 인해 재정 위기 등으로 어려움에 처한 십이 지구 주민들을 위해 오만 달러를 지원받아 긴급 구호기금을 운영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뉴욕시에서 가향 전자담배 판매가 내년 칠월부터 전면 금지됩니다. 빌 드블라지오 뉴욕시장은 일반 담배 맛을 제외한 민트와 멘솔 등 모든 종류의 가향 전자담배와 전자담배 액상의 판매를 금지시키는 내용의 조례안에 서명했습니다. 이를 어기다 적발될 경우 일천 달러 이하의 벌금이 부과됩니다. 롱포인트 위티에 위치한 휴스턴 보리갤러리에 평화의 소녀상이 임시로 유치됐습니다. 보리갤러리는 일본 나고야 아이치 트리엔날레 기획전에서 전시됐던 소녀상 전시가 중단된 사태 등을 접하면서 소녀상에 관심을 갖게 됐고, 휴스턴 주민들에게도 평화와 인권의 의미를 알리기 위해 평화의 소녀상을 임시로 전시했으며 앞으로 평화의 소녀상이 공공장소에 안치될 수 있도록 노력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빅아일랜드에 위치한 하와이 화산국립공원의 입장료가 내년부터 인상됩니다. 국립공원국은 공원 유지와 인프라 개선을 위해 현재 차량 한 대당 이십오 달러인 입장료를 내년 일월 일일부터 삼십 달러로 인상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입장료 인상은 지난 이천십칠 년 유월 이후 처음입니다.